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빌레로이앤보흐 고블렛. 빨강 색상 선택으로 감동을 더했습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구매예요. 4위입니다. 빌레로이앤보흐 아우든 플러어 평접시는 아름답고 견고하며 배송도 빠르고 안전하게 도착합니다. 인테리어 아이템으로도 훌륭해요. 3위입니다. 빌레로이앤보흐 듄 파스타 접시는 우아한 디자인과 뛰어난 활용도로 집들이 선물에 최적입니다. 다양한 음식을 담을 수 있어 만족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해져 특별한 식사 경험을 제공합니다. 2위입니다. 빌레로이앤보흐의 유니버셜 접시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무광 질감 덕분에 음식이 더욱 돋보이며 식기세척기 사용까지 가능해 편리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을 멋지게 장식합니다. 1위입니다. 빌레로이앤보흐 보스톤 와인 고블렛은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그립감과 튼튼한 품질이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